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이제 마늘 한 접 이제 심은 건 옆에 딱 한 평 정도를 이제 주아씨를 이제 받은 거를 이제 올해 구월 말경에 여기다 한 평을 딱 뿌렸습니다. 뿌렸는데 이제 마늘 심는 비닐 멀칭을 하고서 구멍에다가 한 열 톨씩 그 잘 자란 거를 이제 집어 넣어 줬는데 조금 이제 안 난 것도 있고 또 난 것도 있어 가지고 보통 한 다섯 개에서 일곱 개까지는 이제 마늘 싹이 나가지고 이제 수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수확을 해서 지금 바싹 말랐는데 이거 숫자상으로 사-, 말해내면은 그 한 평 심은 게 몇백 개 되지, 그지? 몇백 개 됩니다.
되지.
그래서 제가 이제, 이제 조금 골라가지고 여기가 제일 큰 게, 여기가 제일 큰 게 나왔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런 정도 나오고, 세 번째가 요런 정도 나오고, 나머지는 이제 조금 작은 거, 이제 요런, 요런 정도가 이제 여기에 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요런 정도가 이제 네 번째 나온 건데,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큰 거는 심으면 완전 마늘 뭐 최고 큰 거, 마늘 한 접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나올 거고, 요런 거는 두 번째 거는 한 칠, 팔 킬로그램 나오는 거고, 저 세 번째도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요것도 한 구멍에 그냥 요런 거 한 두 개씩 이제 심게 되면 요런 것도 그래도 두, 두 개씩 캐면은 요것도 아무리 못해도 한 오 킬로그램 이상은 나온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마늘은 이제 요새 수확을 이제 한창 하실 텐데, 이제 저도 이제 여기다 이제 마늘종을 안 자르고 이제 그거는 이제 뽑지를 않고 남겨놨습니다. 남겨놨는데 이제 거기에 잘 여물면은 이제 잘 부셔놨다가 이제 올해 구월 달부터 마늘 적기니까 이제 그때 심으시면 이제 이렇게 도야 마늘을 이제 캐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요 도야 마늘을 이제 마늘 심으실 때 이런 거 마늘을 쪼개서 심는 게 아니고 요거를 한 개씩 이제 마늘 비닐 구멍에다 이제 심어주면 이렇게 통마늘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 주아씨를 뿌려서 도야 마늘을 만들어서 이제 마늘을 심으니까 일 년은 늦지만 이게 조금, 조금 이제 적은 면적에서 이 주아씨를 많이 생산할 수가 있어 가지고 이걸 생산을 해서 마늘을 심으시면 마늘 많이 심으실 때도 이제 종자를 아낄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이걸로 해서 심게 되면 그 첫 해 이제 주아씨에서 도야 마늘을 만들어서 마늘을 심었기 때문에 이 바이러스 감염도 덜 되고 그래 가지고 마늘통이 더 빨리 크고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아직 수확을 안 했는데 저 웃밭에 이 저 주아씨를 한 두어디 뿌려 가지고 너무 보이게 뿌려서 아직은 수확은 안 됐는데, 거기는 이제 그늘이 들고 그래 가지고 조금 늦어 가지고 이제 그거는 며칠 있다 이제 수확을 할 때 또 보여드릴 테지만, 여기 한 평에서 이 정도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마늘 수확할 때 혹시라도 아직 수확을 안 하셨으면 이 이제 영상 보시고 이제 마늘종을 자르지 않으신 분들은 그거를 잘 남겨놔서 여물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이제 부셔서 망에다 넣어서 걸어놨다가 이제 올해 양력 이제 구월 중순서부터 이거를 이제 비, 마, 비닐 멀칭을 하시고서 구멍에다 열 톨씩, 적게 넣으면 안 됩니다. 열 톨씩 넣으면 이제 안 나는 건 안 나고 해도 한 보통 한 오륙십 퍼센트는 나니까 그거를 잘 키우게 되면 이 마늘 안쪽이 보통 마늘 구멍에서 이제 일곱 쪽, 여덟 쪽이 이제 마늘을 크니까 이 마늘 비닐 구멍에도 요 주아씨를 열 개까지 넣어도 삼십 퍼센트 안 난다고 쳐도 요런 거 일곱 개 정도는 마늘 구멍에서 충분히 클 수가 있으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그렇게 이제 뿌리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늘에서 나오는 마늘종을 자르지 않으면 그 주아씨를 생산해 가지고 주아씨를 이제 마늘 구멍에다 넣던지 아니면 그냥 벌로 뿌리고 그냥 뿌리시고 덮었다가 그냥 그렇게 키우셔도 됩니다. 그건 아무 편할 대로 이제 하시면 되고, 이제 그렇게 하면 이 도야 마늘을 캐서 이제 마늘을 심으면 이렇게 좋은 이제 통마늘이 나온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